어, 반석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아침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오늘 하루 살아갈 수 있는 필요한 말씀들을 또 귀한 생명의 말씀을 허락해 주셔서 또 힘든 하루를 승리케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사도행전 팔 장 이십육 절에서 사십 절까지 우리가 잘 아는 빌립 집사가 전도하는 내용, 그러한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이 내용 속에서 오늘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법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의 이십육 절에 보니까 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말하여 이르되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의 사자가 빌립을 이끌어 가시는 거죠. 여러분, 주의 사자라고 우리가 생각할 때에 주로 성경에서 분석을 해보면 천사라고 해석이 되어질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주의 사자 할 때 주의 천사들이, 그 천사라는 존재는 영적 존재죠. 때로는 보이지 않다가 보이기도 하다가, 그래서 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남쪽으로 가서 가사로 내려가는 그 광야길로 내려가라고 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명을 하지요. 이 빌립을 향한 하나님의 사역들을 보면서 우리는 이런 장면에서 야, 이렇게 빌립이 진짜 사람 음성을 들었을까? 아니면 또 어떤 성령의 감동적인 음성을 들었을까? 이십육 절에 보면 둘 다 해석이 가능합니다. 천사가 사람 모습으로 나타나서, 보이는 모습으로 나타나서 빌립에게 남쪽으로 향하여 내려가는 길까지 가라 이렇게 말할 수도 있고요. 또 성령의 강한 감동으로 그렇게 말씀을 전했을 수도 있지요. 근데 사실은 이십구 절을 보면 이제 남쪽으로 내려가서 마침 예루살렘에 예배하고 내려가는 에디오피아 내시를 하나님께서 전도하려고 하는 일들이 본문에 기록이 되어 있지요. 그래서 이제 고국으로 돌아가는 그 내시를 전도하기 위해서 이십구 절에는 성령이 빌립더러 이르시되 이 수레로 가까이 나아가라 하시거늘 그랬습니다. 이제는 이 빌립도 이제 성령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계심을, 듣고 있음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다는 것이죠.
어, 그래서 어, 저와 여러분들이 지금은 성령 시대이기 때문에 성령으로 오신 주님을 보고 듣고 하는 것은 사실은 육적인 어떤 방법이 아니라 영적인 방법으로 우리가 주님을 듣고 보고 하는 거죠. 목사님, 그러면 영적 방법이 어떤 겁니까? 예, 말씀이 하나님이시고 영이시니 말씀을 묵상할 때에 주님을 만나기도 하고 주님의 음성을 듣기도 합니다. 또 기도할 때에 우리가 성령 충만하여 기도할 때에 그 주님의 음성을 듣고 성령의 감동을 듣고, 이제는 이렇게 영적 시대에 영으로 주님을 만나는 시대이고, 오늘 본문에 기록된 빌립도 이렇게 영적으로 성령의 말씀을 듣고 있는 것을 성경에서 우리는 보게 되는 것이죠. 그럼 목사님, 나도 예수 믿고 내 안에도 성령으로 주님이 함께 하신 걸 내가 믿는데 나는 늘 주님의 음성을 잘 듣지 못하는데요. 예, 그 원인은 우리가 참, 참으로 성령 충만하고 또 영적으로 어, 할례를 늘 시행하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어, 주일날에도 제가 어, 스데반의 설교를 듣고 저들이 할례받지 못하는 심령들이 되어서 스데반의 말씀을 또 주의 종의 말씀을 듣고 회개하고 이렇게 된 것이 아니라 할례받지 못하는 그 마음이 스데반을 돌로 쳐 죽이는 그런 결과들을 가져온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늘 할례받고, 이 할례라는 뜻을 여러분 잘 아셔야 합니다. 할례라는 것은, 마음의 할례라는 것은 세상을 향했던 마음을 베어낸다, 그런 뜻이 있죠. 그래서 늘 우리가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지니라 하셨는데, 말씀생활, 기도생활 하면서 세상을 향했던 정욕적인 사람이 생각이 사라지고, 또 아버지의 마음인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계획과 성령이 충만한 상태가 될 때에, 우리가 깨끗하게 할례가 되어 있을 때에 사실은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오는 것이죠. 우리가 요즘에 보면 이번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대기가, 미세먼지가 많이 없어졌지요. 미세먼지가 많을 때는 먼 산을 보면 산이 잘 안 보입니다. 희미하게 보이지요. 그런데 미세먼지가 사라지고 나니까 그렇게 안 보이던 산들이 선명하게 깨끗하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늘 일주일 내내 할례하는, 또 말씀과 기도로 거룩한 작업들을 하지 않으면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또 우리에게 성령의 감동의 소리를 우리가 제대로 크게 들을 수가 없는 것이죠. 오히려 사람 소리, 세상 소리가 더 크게 들려오는 것이죠.
그 여러분, 오순절날 성령 충만 받았던 제자들의 특색 중에 하나는 그들이 정말 세상으로 향했던 그 마음들이 싹 할례를 받은 것입니다. 이제는 우리가 이때까지는 세상 나라의 어떤 것들을 위해서 살았지만 이제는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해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 죽나니, 사실은 오순절날 성령의 그 권능들이 세상을 향했던 제자들의 마음 싹 할례를 시킨 것이지요. 그래서 그들은 깨끗한 마음으로 성령의 감동을, 음성을 더 크게 듣게 된 것이라 우리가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미세먼지가 사라지면 산이 선명해지듯, 선명하게 보이듯이, 원래 산이 원래 그렇습니다. 그런데 우리 앞에 미세먼지가 가득 쌓이니까 산이 희미하게 보이는 것처럼 우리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이 늘 선명하게 말씀하시는데 우리가 할례받지 못하고 마음이 세상으로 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의 음성을 선명하게 들을 수가 없는 것이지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음성 듣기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고 있는데요. 내용은 다 제가 살펴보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이 빌립처럼, 이 빌립처럼 정말 마음의 할례를 받고 또 늘 성령 충만하여서 우리가 성령의 소리가 희미하게 들리는 것이 아니라 정말 성령의 소리가, 주님의 음성이 쿵쿵쿵 하고 들려올 수 있는 그러한 마음의 자세가 되어 있고 할례받은 마음이 되어서 주님의 음성을 늘 듣고 또 주님을 영적으로 늘 보고, 이래서 여러분 한 주간 돌아볼 때에 주님과 만나고 음성을 듣고 이렇게 놀랍게 간증할 수 있는 이 영적 시대의 신앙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